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남구 신장동에 있는 주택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광주광역시 남구 신장동 대촌 칠석 고싸움 전수관 마을과 광이마을 건너편에 있는 그런 신장동 오산마을에 있는 주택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남평 대촌 간 해조로에서 강일이 마을 앞에서 지금 보시는 평산 앞 들길로 진입하시면 바로 오산마을 들어가는 신장교 다리 대촌천에 있는 신장교 다리를 지나면은 이곳에서 좌회전하여서 바로 하천변 도로에 신장 위길에 바로 부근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오산마을 경로당의 모습이 되겠고, 경로당 앞쪽에서 좌회전해서 약 백여 미터 정도 내려가시면 우측에 있는 그러한 주택이 되겠고, 이곳 주택은 지금 소유자께서는 이곳을 창고, 건설업에 종사하시기 때문에 기계류 및 페인트를 저장하는 창고로 활용 중이고 있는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는 주택이 있고, 지금, 에, 우, 지금 보시는 빨간 지붕의 주택이 그 해당 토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In front of the other.
지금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해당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You can learn to discover.
토지 주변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주택과 강시문중 토지 연락하기 두절되고 하천부지, 국유지 청색 라인 안쪽 신장 이 길의 모습과 우측의 대촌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We've got to fight to
도로 표시도가 되겠습니다. 적색 부분이 되겠고 국유지 주택 건축이 돼 있는 상태고, 강시 문중 땅에 지금 청색 부분이 사유지 도로 약 십 평 정도가 접해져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산마을이 되겠고, 지금 대촌천의 모습이 되겠고, 평산 앞길과 지금 신장 이 길의 신장교가 되겠고 깜박거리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Place.
평산 앞들길에 지금 도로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바로 어, 다리 건너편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남평읍 소재지 평산리에서 평산 앞 들길로 진입하여 지석천의 지류인 대촌천의 신장동 오산마을의 오산 경로당 부근 신장 이 길의 주택 및 부지가 되겠습니다.
On, let's build a dream.
지금 보시는 환경이 대촌천의 그러한 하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연결되는 신장교 다리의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다리 건너편에 이곳 오산 경로당에서 좌회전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주택으로 가는 하천변 도로의 신장 이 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강씨문중 토지의 모습들이 되겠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주택을 건축하고 살고 있습니다.
No more
해당 부동산의 앞에 있는 타인의 주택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afraid.
바로 이곳에 있는 적색 관습도로의 약 열 평 정도가 국유지 강씨문중 땅이 되겠습니다.
And
해당 부동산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해당 주택의 모습이 되겠고 주택 외부에는 지금 판넬로 창고 형태로 감싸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부지 면적으로는 총 백십오 평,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개요로는 건축구조는 벽돌 슬라브조, 주용도 단독주택, 준공일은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사일, 현재는 기계류 보관 창고로 사용 중이고 있는 그러한 건축물이 되고 있습니다.
Spirit for the
본토지는 도면상에 맹지로 되어 있으나 관습도로가 개설되어 건축화가 된 주택이고 도로 부분은 강씨문중 토지로 주변에 사용 중이고 있으며 앞쪽에 표시된 위치 토지는 하천부지 국유지로서 건축행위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사료되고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이내이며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내지만은 시조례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으니 해당 관청의 건축가에서 내방하셔서 상담이 그란 필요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 공간을 기계로 보관 창고로 사용 중이고 있는 이모저모의 지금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 페인트 및 기계류가 저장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을 지을 분, 장기 투자할 분, 또는 세컨하우스 지을 분, 기타 창고 용도로 활용하실 분은 최적의 그런 환경과 위치에 돼 있는 하자가 없는 부동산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대촌 도시첨단 팔 분여 거리, 대촌 에너지밸리 단지는 오 분여 거리, 남평읍 소재지는 오 분여 거리, 빛가람 신도시는 십 분여 거리, 남구청사는 십오 분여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이곳에 다양한 방법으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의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광주 광역시 근교에 그러한 대촌 신장동에 있는 주택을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을 신축한다든가 힐링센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 티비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신속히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 구독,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되는 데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어, 여러분께서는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